꿈을 꿨어. 꿈에서 처음으로 본 구조물이 있었어. 처음 보는 구조물. U자형으로 둥둥 떠 있고 그 안에서 기타를 치고 노래하고 있었어. 사람들은 방석 위에 앉아서 공연을 봤어. 근데 그 방석이 공중에 떠 있었어. 그리고 비가 거꾸로 내렸어. 그런데 아무도 맞지 않았어. 그리고 그 구조물은 아주 섬세하고 미세한 무늬와 벽돌로 이루어진 구조물이었어. 색은 초록도 아니고 연두도 아니고 흐여멀건, 음, 풀이 빛바랜 색. 지금 우리가 사는 곳에서는 그런 색의 구조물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꿈에서 봤어. 그리고 꿈에서 너무 행복하게 기타 치고 노래를 했어. 사람들이 그걸 너무 기분 좋게 환하게 웃으면서 들어줬어. 그런 꿈을 꿨어.